안녕하십니까. 내일 가시는 것 좀 보겠습니다. 어, 금요일날 폭락이 나오는 바람에 어, 완전 패닉 장세가 돼버렸습니다. 코로나 영향에 예, 시장은 작살을 내버렸습니다. 어, 미증시로 잠깐 좀 볼게요. 음, 잠깐 보면은 금요일날 기준해 가지고 어, 나스닥은 이제 장대 양봉이 좀 뽑힌 상태죠. 그 다음에 이제 다우존스 보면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달렸던 부분이고, 자, 이제 이 피보나치를 좀 그어놓은 상태인데, 여기가 이제 딱 예, 찍고 난 다음에 아래 꼬리 길게 달았잖아요. 여기서부터는 저점 매수권 영역이 되는 자리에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반등이 좀 들어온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내일이나 음, 빠르면 뭐 내일, 음, 늦어도 뭐 모레 정도면은 반등이 시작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보는 부분인데, 어, 요거는 일단은 지지력이 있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 좀 참고로 알고 계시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반등이 나오면은 이거는 어, 일단은 저점하고 연결해서 절반까지는 이 기술적으로 좀 들어오는 게 맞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일단 뭐 당장 들어올지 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까지 밀렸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코스피 좀 가볼게요. 음, 코스피를 가보면 예, 이격이 과하게 좀 벌어졌습니다. 굉장히 많이 빠진 거죠. 단기적으로 말했을 때. 제 기준에서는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있는 자리인데, 음, 슈팅성 자리. 지난번 여기 황금라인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온 거 보이죠? 그리고 여기가 힘없이 무너진 거예요. 여기서 원래 지지력이 나왔어야 되는데, 예, 여기서 무너지고 이제 슈팅 자리까지 음, 밀렸던 부분이죠. 천구백팔십. 자, 이 자리는 어, 우리나라 이제 그 코스피 기준 해가지고 영 점, 피비알이 영 점 팔 배. 그래서 어, 항상 저점이 나오는 구간까지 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뭐 더 빠진다고 얘기를 해도 뭐 할 말은 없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V자형으로 올라가냐, 아니면 뭐 U자형이냐, 뭐 아니면 뭐 L자로 옆으로 늘어지냐, 뭐 이런 건데, 지금 크게 갭이 두 개가 빠져 있죠. 크게 두 개 빠져 있습니다. 한 번에 두 개까지 메꾸기까지는 힘들어요. 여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왜냐면 앞전에 이런 현상이 한번 있었죠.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보면, 자, 여기 큰 갭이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또 있죠. 하나 메꾸는 데는 뭐 금방 올라가요. 그죠? 어, 다 V자형으로 금방 올라왔죠. 그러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두 번째 갭 메꾸는데 한 달, 두 달, 삼 개월 걸렸습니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시고요. 일단 뭐 갭 하나 정도는 그냥 금방 메꾸시는 자리예요. 음, 그래서 이천백을 일단 단기적으로 이천백 근처로 저항을 받, 어, 잡아놓고 올라가면 또 눌렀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향후에는 이쪽으로 올라오겠죠. 그죠? 갭은 결국은 나중에 메꿔요. 분명히 메꿉니다. 이때랑 이때를 보시면은, 예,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여기 이천십팔 년도에 예, 이때도 똑같은, 지금하고 이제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자리인데 결론 나중에 메꿨어요. 예, 메꾸고 이제 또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 좀 힘들게 했던 부분인데, 어쨌든 예, 현재 어, 시장 위치는 예, 저점이 나올 수 있는 음, 피비알 기준에서 영 점 팔 배 수준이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항상 영 점 팔 배 수준에서는 예, 급반등 좀 나왔었습니다. 음, 작년 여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뭐 많이 밀리면 뭐 천구백도 뭐 열어놓고 봐야 되는 게 맞는데, 예, 여기서는 그래도 도망갈 자리는 아닙니다. 사야 되는 게 분명히 맞아요. 여기 기다렸다가는 뭐 그냥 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여기서 매수가 맞습니다. 자, 어쨌든 갭이 두 개 있을 때는 도망갈 필요 전혀 없어요. 어, 여기 뭐 순식간에 메꾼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일단 내일 관심 종목은 가장 이랬을 때 하기 좋은 거는 레버리지죠. 사실은 레버리지 사는 게 지금 제일 좋은 어, 자리예요. 그래서 어, 종목은 일단 에이치엘비는 그냥 이게 분할 매수가 하시면 돼요. H, 에이치엘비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이제 십만 원에서 그냥 오만 원 간격으로 사면 된다. 그죠? 에이치엘비. 음, 어제 장중에 십만 원에서 계속 깔짝깔짝 됐었는데, 장중에 여기서 구만 오천 원 찍었으면 좋았을 건데 구만 육천 원에서 십만 원 다시 한번 올렸었거든요. 그죠? 어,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어쨌든 요 라인대로 그냥 구만 오천 원, 구만 원 이렇게 이제 세 번 끊어서 사셨다가 이제 수익 나오면 매도하시면 되겠죠. 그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뭐 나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지수가 반등이 가능하냐면 요것까지 설명드릴게요. 환율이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금요일날 음봉으로 좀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얘는 반대로 시장하고 반대로 움직이는데, 그죠? 어, 요 징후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뭐 자리가 이미 뭐 낙폭과대지만 환율이 일단은 예, 고점에서 베끼지 못하고 지수 폭락했는데 거꾸로 밀렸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clears throat> 또 하나 징후는 어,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선물을 눌러보시면 외국인들 여기죠? 음, 외국인들이 어, 여기가 잠깐만 좀 볼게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팔백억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장중에 장중에 오천억까지 금액으로 바꿨어야 되는데, 장중에 보시면 오천억 넘게 매도가 나오다가 보시, 여기 보이시죠? 그죠? 이게 불과 세 시예요. 세 시만 해도 오천억이 넘었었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예, 네 시 여기 보면 동시호가 이쪽에서 다 걷어갔어요. 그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다 걷어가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걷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음, 선물 쪽에서는 매도 물량의 음, 차익 실현 좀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는 거죠. 어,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내일 아마 초반에 만약에 지수가 흔들린다, 흔들린다 그러면은 어, 천구백육십 정도가 지, 천구백육십 지지라인을 좀 잡아놓고 보시면 되고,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와서 아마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근데 뭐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보시고, 예, 갭이 두 개 있을 때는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매-, 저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이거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종목 하던 거 그냥 갈게요. 에스디엔. 이 에스디엔도 이거, 어, 주가가 안 빠졌어. 생각보다 덜 빠졌어요. 제가 원했던 자리는 제공약 자리가 이천백 원에서 천구백 원 얘기했었는데 이천백삼십 원에서 저점이 나왔던 부분이죠. 여기 초반에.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팔 퍼센트 급반등이 좀 나왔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얘는 이천 원 전후가 이제 저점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개인적으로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제가 여기다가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레버리지는 코스닥도 있고 코스피도 있어요. 코덱스 레버리지. 코덱스 레버리지를 하든, 네, 이거를 하든, 예, 이삼삼칠, 이삼삼칠사 코스닥 레버리지를 하든 뭐 선택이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단기적으로 뭐 한 십 퍼센트 반등 나오는 거는 금방 나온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거로 한번 보세요. 레버리지, 코스닥. 네. 여기다 코드 번호가 이삼삼사공이죠. 네, 요걸로, 어, 코스피 지수는 코스피를 놓고 보세요. 코스피를 놓고 코스피 기준 시초가부터 어, 천구백육십 포인트. 여기는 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천주를 사고 있다, 천주. 총 천주 사고 싶다면 삼분의 이까지 한 칠백 주 정도까지는 매수 가능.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풀 베팅이라는 소리는 못 하고요. 왜냐면 어, 혹시 모르니까 천구백에서 나머지 매수. 이거는 혹시 모를 자리를 천구백 포인트로 열어놓는 거예요. 근데 가능성은 저는 희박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내 시초가부터 해서 만약에 뭐 칠천이백 원에 시작하든 뭐 어디서 시작하든 간에 한번 사고 일단은 반이라도 사놓고, 아니면 뭐 천주 살 건데 삼분의 일 뭐 삼백 주로 사놓고, 음, 좀 흔들린다, 뭐 천구백육십 쪽으로 흔들린다 그러면 추가로 더 샀고, 아니면 시초가 밑으로 마이너스권에서만 사시면 돼요. 예로 따진다면 칠천 원에서 시초가에서 칠천 원 정도 잡으시면 돼요. 이거 지수는 요거 잘 기억하시고 되, 되고요. 어, 호스, 저기 뭐야, 레버리지에서는 시초가 이하 칠천 원. 그러니까 칠천 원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여기가 일 차로 사면 되고, 두 번째는 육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육천오백 원 전후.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아마 저는 칠천 원은 네, 잠깐 이탈을 해도 금방 이제 회복할 거라고 보는데, 네, 도망갈 자리 절대 아닙니다. 여기는. 어, 도망갈 자리가 아니고 나중에 지나고 나면 여기가 굉장히 싼 자리였었구나라는 걸 분명히 또 아시게 될 겁니다. 물론 뭐, 어, 코로나가 더 확산되고 지금도 뭐 계속 확산이니까, 음, 더 빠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지금은 물러설 자리는 분명히 아니에요. 예. 이 과거에 보면은 항상 이 여기 제가 보는 게 이제 이격도인데, 이격도로 보면은 아, 여기죠, 이게 지금 자리가 여기 여기 맞죠, 그죠? 이렇게 많이 빠진 적이 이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이 자리가 흔치가 않다고요, 그죠? 근데 오면은 급 이렇게 시장이 나중에 차 지나고 나면은 급등 나오는 게 보이죠, 그죠? 굉장히 저점 부분에 있습니다. 물론 뭐 심리적으로는 힘들겠지만 나중에 지나고 나면 지금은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 분명 아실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음, 미증시도 이제 박살이 나서 이제 그 연준에서 금리 인하 삼월 십칠일, 십팔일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추경, 음, 뭐 이, 어, 정부 정책이 이제 발표가 이제 계속 나올 겁니다. 음, 방어 차원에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쨌든 뭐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현금 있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를 한번 보시고 에이치엘을 보시고 에스디엔, 어, 에스디엔도 이거 굉장히 괜찮은 놈인데, 음, 보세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이천백 원에서 천구백 원은 분할 매수가로 보고 이것도 저가 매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네, 보시고 일단은 코스닥 레버리지는 스윙으로 보는 거예요. 내일 사서 내일 파는 게 아니고, 어, 스윙으로 좀 보시고 최소한 최소한 이 갭은 무조건 메꾼다고 보셔야 돼. 무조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코스닥을 따, 코스피 기준 했을 때 이거를 메꾸고 올라갔을 때, 예, 그 위에서 매도되는 거예요. 이천백을 일단 저항대 잡아놓고 이쪽 근처로 왔을 때 여기까지는 쥐고 가야 되는 거예요. 스윙성으로. 근데 여기는 좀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 여기도 가요. 근데 여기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일단은 첫 갭을 메꾸고, 어, 이천백 근처까지 오면 이럴 때 이제 매도를 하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네, 이것만 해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할로 좀 보시면 제가 봤을 때 뭐 크게 무리 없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어, 그래서 코스닥 레버리지 내일 시초가 이하 칠천 원 사이, 뭐 칠천 원 이하면 더 좋고, 이 자리에서 칠천 원 전후에서 일 차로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스피를 잘 보세요. 코스피 요거 제가 지정해드린 천구백육십에서 시초가 천구백육십 포인트, 그 다음에 어, 미쳐가지고 더 빠진다면 천구백 포인트. 여기서 뭐 두 눈 갖고 사고 이제 배째. 지금도 배째해야 되는 자리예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너무 도망갈 가치는 아니에요. 어, 피비알 기준 해가지고는 굉장히 싼 자리이기 때문에 도망갈 자리 절대 아니라는 거. 제 기준에서는 찍었어요. 금요일날. 예, 금요일날 너 매수해라고 찍은 거예요. 일 차, 이 차 매수가를 찍어버렸어요. 그래서 음, 레버리지 추천도 이렇게 남겨드릴 테니까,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내가 뭐 좀 들고 있다 그러면 추가 매수 해줘야 되는 거지. 어? 내가 뭐 조금 일부 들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 매수도 한 번 더 해줘야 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조금만 참으시면 지수 반격 나올 겁니다. 음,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